안녕하십니까. 2024년 3월 20일 한국의 민주주의가 돌아가셨습니다. 사실은 의료계가 망가진 거지만 저는 이번에 의료 사태를 한국의 민주주의가 짓밟힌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정부가 무자비하게 의사들에게 일방적으로 행한 폭력이라고 생각합니다. 1980년대, 70년대, 50년대는 총을 들고 칼을 들고 협박을 해야 폭력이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법으로 아니면은 언론으로 한 집단을 이렇게 말살시키는 것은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의사들은 자기의 영역에서 자기의 전문성을 갖추느라고 매우 바빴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환자를 볼모로 자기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데모를 하고 파업을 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의사들이 얻어낸 것은 거의 없습니다. 의약 분업이 그랬고 포괄 수가제가 그랬고 또 의료 사망이 그랬습니다. 어떠한 법이 제정되어도 의사들은 그 제도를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되게 많은 것을 얻어갔다고 생각하는데 의사들이 오로지 지켜낸 것은 정원밖에 없습니다. 늘 불리한 법이 제정이 되고 일하는 난이도가 높아져도 모든 것을 끌어안고 의대 정원 확대만큼은 지켜낸 것이지요. 그것을 가지고 자꾸 밥그릇을 챙겼다고 하는데 밥그릇을 챙긴 것이 아니라 시스템을 지켜낸 것입니다. 높아지는 난이도와 불리한 법은 의사들로 하여금 일과 교육을 동시에 하기에 굉장히 불리하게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요만큼은 키워내겠다고 지켜낸 게 의대 정원이지요. 현재 우리나라의 의료는 무엇이 문제입니까? 세계에서는 한국의 의료를 받기 위해서, 한국의 의료를 배우기 위해서 몰려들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렇게 좋은 세계 1위인 이 제도를 왜 굳이 개혁이라는 이름을 들어서 다 엉망으로 만들어 놓는지를 모르겠습니다. 1위인 기업은 2위인 기업에게 지지 않기 위해서 개선하고 방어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1위인 기업이 무엇을 해보겠다고 시스템을 망가뜨릴 때 2위, 3위에게 기회가 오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부러워하는 1위의 의료 체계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 잘났다고 하는 미국에서도 우리나라의 의료를 배우고 싶어서 안달이 났었지요. 그런데 왜 그게 안 되는지 아십니까? 우리나라만큼 환자를 여러 명을 보고 여러 건수를 하는 그런 인력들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인력이 준비가 안 되면 돈을 아무리 많이 쏟아붓는다 하여도 어떤 좋은 시스템을 이식한다 하여도 돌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수들은 자기가 키울 수 있는 만큼의 제자들을 두고 싶어 했던 것이고, 의대 정원의 확대가 밥그릇을 챙긴 것이 아니라 정말 좋은 인력을 생산해낼 수 있는 유일한 마지노선이었던 것이지요. 정말 개혁이 일어나야 될 곳이 의료 현장입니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저는 이 의료 현장을 망치는 정부야말로 개혁이 일어나야 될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남에게 손가락질 하기 전에 본인들의 업무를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의료인들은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많은 토론을 하고 많은 학술 연구를 하여서 어떻게 하면은 한 사람의 생명을 살려낼 것인가를 가지고 고민을 하고 몇 년씩 그 체계를 갖추어 갔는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좋은 머리로 그 멍청한 정책 하나 비판 못하는 것이지요. 사람 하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는데 정부라고 하는 곳에서는 이 사람들의 현장을 알아볼 생각하지 않고 한두 번 왔다 갔다 쇼를 하더니 자기네 마음대로 관철시켜 버렸습니다. 정말 개혁이 일어나야 될 곳은 어디입니까? 의료 현장입니까? 정부의 탁상 행정입니까? 앉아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들이 무엇이 중요합니까? 개혁을 한다고 떠들어대면서 현장을 더 망치는 것은 개혁이 아닙니다. 개혁을 하려면은 그것을 해나가는 주체와 협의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일부 국민들은 정부가 정부 마음대로 하는데 그것이 무엇이 문제냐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는 정부의 말을 듣고 무엇을 고치는 노예들이 아닙니다. 제가 이 민주주의가 무너졌다고 하는 큰 이유는 정부의 명령에 아무런 저항 없이 굴복해야 되는 이 시민들의 모습들이 도무지 민주주의라고는 생각이 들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민주주의가 무너졌다고 하는 것이죠. 정부만 이렇습니까? 정치인들은 어떻습니까? 여당에게 묻겠습니다. 여당은 정말 대통령의 뜻이 옳다고 생각합니까? 정부가 하는 이 정책들이 정말 나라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하는 정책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이번 사태에 아무런 중재가 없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정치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번 국민의 심판에서 처절하게 당하고 내려오셔야 됩니다. 지금 여당의 지지율이 떨어지는 것이 이종섭이나 황상무 같은 사람들이 잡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잡혀가든지 말든지 국민들은 내막은 알 수 없습니다. 그건 정치적인 아젠다일 뿐이죠. 그건 정치적으로 싸우는 겁니다. 이기든 말든 그거는 국민의 어떤 생활도 바꿔놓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의료는 당장 내일 우리 아버지가 죽고 우리 어머니가 죽고 우리 자식들이 죽고 내 친구가 죽는 그런 생명이 달린 중대한 문제이죠. 왜 이것에 대해서 알아볼 생각도 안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손을 놓고 있으면서 지금 어디에 미쳐 있습니까? 공천을 받는다 안 받는다, 정말 밥그릇을 싸움을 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야당도 그렇습니다. 야당도 밥그릇 싸움 하기는 마찬가지 아닙니까? 야당은 예전부터 원하던 것이었다고 해서 지금 손을 놓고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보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렇게 짓밟히는 이 절차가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뜻이 맞더라도 이렇게 집행되는 것이 옳지 않다면 한 목소리를 내서 그렇게 집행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것이 야당 아닙니까? 정치는 무엇입니까? 정치는 서로 의견이 엇갈렸을 때 그걸 중재하는 게 정치 아닙니까? 이게 서로가 법을 내세워가면서 이렇게 싸우게 해야 될 문제입니까? 대화하고 합의하면 얼마든지 될 수 있는 것을 이렇게 법이나 하다못해 ILO에 제소하게까지 만드는 것은 무엇입니까? 왜 이들이 나라 안에서는 목소리를 낼 수 없어가지고 나라 밖으로 이런 것들을 새나가게 만듭니까? 이것은 우리나라에 통치와 정치가 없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갈등이 일어나는 곳에 왜 정치인이 없습니까? 왜 갈등을 덧붙이고 왜 갈등을 해결할 생각이 없습니까? 약자 편이 되어주겠다면서 정작 의사들이 약자가 되었을 때는 그들이 기득권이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 당해도 되는 겁니까? 군소정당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에 거대 야당들이 하지 못하는 정치를 하겠다고 나왔으면서 왜 이 사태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이 없습니까? 그저 어떻게 하면은 이번 선거에 우리 당의 국회의원 하나 더 앉힐까 그 생각입니까? 본인들이 살아야겠습니까? 본인들의 정당에 국회의원 하나 더 올라와서 원내 정당이 되고 원내에서 발언권 얻는 게 그렇게 중요합니까? 이러한 사태들은 다 무시하면서 그렇게 국회의원을 얻어서 무엇을 하겠습니까? 어떤 목소리를 내고 싶은 겁니까? 저는 진짜 밥그릇 싸움을 하는 곳은 정치인들이라 생각합니다. 자기네들의 밥그릇 싸움을 보여주기 싫으니까 의사들을 밥그릇 싸움하는 그런 악마로 만들어 놓고 결국에는 진짜 밥그릇은 자기네들끼리 챙기는 거 아닙니까? 본인들이 밥그릇 챙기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밥그릇을 챙기는 사람들로밖에 안 보이는 겁니다. 지금 정치인들이 어떻습니까? 도시 청년들 지금 할 것이 없어가지고 정치에 기웃기웃대는 청년들 뿐입니다. 시도의원은 뭐합니까? 자기네 시에 무슨 일이 있는지, 자기네 도에 무슨 일이 있는지 관심이나 있습니까? 왜 그렇다면 여태까지 지역 의료가 하나도 제대로 된 게 없습니까?
그 많은 시의원과 도의원들이 왜 자기네 도에, 자기네 시에 어떤 것도 제대로 갖춰놓지 못하는 이 사태를 만들었습니까? 정말 밥그릇은 누구 것입니까? 이 지방자치, 이것이 결국에는 자기 직업을 만들어내는 하나의 밥그릇 싸움의 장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 정치낭인들을 어찌하여야 할까요? 국민의 세금만 받아 먹으면서 본인들이 한 번도 생산성을 내본 적이 없는 이 사람들이 국민의 리더라고 하면서 정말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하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그러한 엘리트 집단들을 다 짓밟았습니다. 이 짓밟음 속에 아무도 그들을 보호하려고 한 사람이 없습니다. 이게 정치입니까? 이런 정치를 하고 앉아있는 이 세태를 멍청한 국민들은 또 잘한다고 박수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그것은 언론의 문제입니다. 언론이 이 사태를 진행되는 동안에 무슨 목소리를 내주셨습니까? 정부의 홍보성 동영상들은 몇백 개, 몇만 개가 돌아다닙니다. 그런데 의사들의 말, 의사들의 목소리는 언제 나왔는지도 모르는 그러한 말이 되어버렸습니다. 초창기에는 조금 의사의 의견을 들어주는 것 같았는데 지금은 안 들어줍니다. 이제 파탄이 나고 타국으로 가니까 그것이 볼만합니까? 그것이 뉴스거리가 되었습니까? 이제 와서 무너지는 이 의료 현장을 보면서 마치 자기네들이 뭔 걱정을 하는 듯이 달겨드는데 그동안은 무엇을 하셨습니까? 약한 자의 말을 들어준다면서 의사들이 약하게 되었을 때 무슨 이야기를 해줬고 정부와 의사가 싸울 때 누가 더 강합니까? 정말 의사가 강하다고 생각하신 겁니까? 정부의 지원이 끊길까봐 의사 편을 못 들어주신 겁니까? 여당이고 야당이고 할 거 없이 어느 편도 의사 편을 들어준 언론이 없습니다. 그렇게 장관들 하나 공수처에다 집어넣는 것은 되게 중요하게 보면서 의사 14만이 이렇게 무자비하게 짓밟히는 거에 대해서는 어떤 이야기를 하셨습니까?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어떤 한 직군이 이렇게 짓밟혀도 되는 것입니까? 왜 그들에게 돌 던지고 있는데 가만히 계십니까? 그게 언론입니까? 그러니까 요즘에 신문이 안 팔리고 뉴스를 안 보는 것입니다. 왜 유튜브 판이 왜 이렇게 돌아가는지 아십니까? 서로 자기가 언론이라고 떠들어대는 사람들로만 넘쳐납니다. 과연 누구를 옹호해 주시고 누구 목소리를 내신 겁니까? 어떤 것도 한 것이 없지 않습니까? 이게 언론입니까? 이러면서 정부가 언론을 짓밟는다는 얘기밖에 안 할 겁니까? 본인들이 짓밟히면서 한 게 무엇이 있습니까? 이 의사들이 다 짓밟히는 동안에 당신들이 한 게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언론입니까? 이 사람들 대변해 주다가 당신들이 짓밟혔습니까? 어떠한 집단도 대변하지 못하는 이게 무슨 언론입니까? 자기 밥그릇 챙기는 거밖에 없는 이런 언론들을 왜 국민은 지켜줘야 됩니까?
수많은 유튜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유튜버들 50만, 100만을 얻고 이 구독자를 갖고 있으면서 어떻게 이렇게 급박하게 진행되는 한 달 동안 아무도 목소리를 내지 않습니까? 정부 찬양하기 바쁘고 한동훈 찬양하기 바쁜 이 유튜버들은 무엇입니까? 왜 여당이 좀 잘 되면은 자기한테 떨어지는 게 있습니까? 언론마저 이렇게 입 다물고 있다면 여러분들이라도 떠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대통령이 잘못하면 당신들이 밥줄이 끊깁니까? 그들에게 뭐라고 하면은 당신들이 구속됩니까? 그게 무섭습니까? 왜 이제 와서 다 끝나니까 이제 와서 정부를 비판합니까? 아직도 비판도 안 하는 사람 많습니다. 그나마 비판하는 사람이라도 있으니 다행이죠. 이렇게 사람들이 약해질 때 아무도 건들지 않고 돌만 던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의사들이 잘했을 수도 있고 잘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보는 입장에 따라 다를 수도 있지요. 하지만 정부가 이렇게 괴롭히는데 자기 목소리도 하나 못 내는 집단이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의사들은 파업이라도 하고 정부한테 대들기나 하지 우리들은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 그런 사람들이 지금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정부에게 마지막 발버둥이라도 칠 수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당신들이 생각하기에 이렇게 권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짓밟히면 당신들은 안 짓밟힐 것 같습니까? 혹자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짓밟힐 때, 쟤네가 짓밟힐 때 의사들은 뭐 했냐? 지금 짓밟히는 게 당연하다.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들이 짓밟히고 당신들이 싸움할 때 어떻게든지 당신네들의 부모와 당신네들의 자식과 당신네들의 형제와 당신네들의 가족들을 어떻게 하면 살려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생명을 10년이나 20년이나 더 살게 할 수 있을까? 이 고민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당신들은 당신들의 가족에 대해서 1년이라도 아니 하루라도 연장시킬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까? 누군가가 불치병에 걸린다면 누구에게 의존할 겁니까? 정부에게 의존할 겁니까? 언론에게 의존할 겁니까? 정치인들에게 의존할 겁니까? 결론적으로는 의사 선생님 앞에 가가지고 살려달라고 울부짖을 사람들이 지금 의사들이 조금 돈을 좀 잘 번다, 아니면 조금 서비스가 못됐다, 이런 걸 가지고 비난하고 돌 던질 자신이 있습니까? 어차피 죽었습니다. 가지가 꺾였으면 지금은 살아있는 것 같지만 어차피 마르면 죽습니다. 지금 꺾인 것도 모르고 꺾여 있는 그 상태를 그냥 아, 즐겁다, 그 녀석들 이제 먹고 살 길이 없겠구나, 아니면 아, 이제 내 자식이 의대에 들어갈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 갖고 계십니까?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어떻게 돌아올지 몰라요.
제가 답답한 거는 이렇게 권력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슬프고 무자비하게 짓밟히는 동안에 당신들은 희희낙낙거리면서 웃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숨이 다할 때 그때 느끼실 겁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오늘은 의사가 죽었지만 민주주의가 오늘 죽었기 때문에 당신의 목숨이 언제 끝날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반성하고 어떻게 하면 되돌릴 수 있을지 고민해야 될 때입니다. 아직 가지가 꺾여 있지만 접붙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을 선택해야겠지요. 근데 이 가지마저 마른다면 우리들은 그 가지를 두고 이 의료계가 무너진 현실을 두고 우리의 죽음을 앞두고 슬퍼하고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